오늘 시편 124편 1절 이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네, 그림 한 장 볼까요? 네, 그림을 보는 순간 딱 느낌이 오죠. 도포를 입으신 분이 예수님이고 오른쪽에 우리의 모습을 그리는 듯 하는 사람이죠. 길도 밝고요. 주변에 나무를 형성한 그림도 그린색으로 참 좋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그대로 보여주는 평화스러운 그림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리스도의 함께하심, 성령의 은혜, 믿음 생활에 있어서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을 담은 그림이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연속적인 시편입니다. 123편 지난주에 봤습니다마는 오늘 124편을 봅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의 여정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실히 여러 가지 주제로 가르쳐 주는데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매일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다, 이렇게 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천국의 영생을 얻기 위해서 계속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사는 것이 믿음 생활이다, 이렇게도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봤던 시편 123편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대한 노래였습니다. 오늘 124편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자비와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에 대한 역경으로부터 벗어나는 능력에 대한 말씀이 오늘 124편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촉구하고 권면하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환난의 시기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에 많은 우여곡절을 겪게 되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남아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과거의 삶이 있을 때 현재 고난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그렇게 어려울 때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위기만 닥칠 때만이 아니라 평상시의 삶에서 매일의 순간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대단히 중요한 주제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미련하기 때문에 돕는 이가 필요하죠. 그렇죠. 하나님의 영인 성령은 우리에게 반드시 계셔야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인 124편은 바로 그런 내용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예요. 여러분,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일을 경험하든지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의 삶은 믿지 않는 자들과 차이를 이루고 우리의 삶이 고난 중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변화를 겪게 된다. 이게 첫 번째 주제예요. 두 번째 주제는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총을 노래하는 찬송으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을 보여야 한다. 이게 두 번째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성전으로 올라가며 하나님께 예배할 것을 꿈꾸는 순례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들의 찬송을 하나님께 드렸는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주제는 당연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하라는 그런 권면이 담겨져 있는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아예 확정적으로 믿으라, 확신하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자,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하여 올바르게 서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해야. 그러니까 내가 뭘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시는 역사를 확신해야 한다. 오늘 1절에서 장구하기는 5절까지 그 내용이 쭉 설명되어 있습니다. 좀 깁니다만 한 번 더 보죠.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리야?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올라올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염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여기서 계속 강조되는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반복하고 있어요. 이 속에서 확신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면 내가 어려움 가운데 구렁텅이에서 고통을 만날 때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지 않으시거나 함께하지 않으시면 결론은 돼 있죠. 우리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결론을 미리 전제로 해서 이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1절에서 5절 말씀 중에 한 두 개의 질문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방금 앞서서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이 우리 곁에 없으시면 어떻게 되었을까, 우리의 삶은. 이 질문을 새롭게 한번 더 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과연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이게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큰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하라고 아까 우리가 복창했지 않았습니까?
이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질문 그대로 하나를 고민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 곁에 없으면, 안 계시면 도대체 우리는 어디에 있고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도 않고 보호하시지도 않고 구원하지도 않으시고 내 삶의 형편을 바꿔놓지도 않으시면 어떻게 될까? 아까 말씀드렸죠? 죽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참 포도나무 비유가 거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 다음 구절이 중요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의 농부는 아비이고 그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이 포도나무는 예수님인데 우리가 그 안에 접붙여져 있어야 살아야 된다. 이 말씀 우리는 잘 기억하잖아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면서 뒷부분에 나를 너희들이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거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6장 3절에 보면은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 구원하심이 없이 내가 잘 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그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성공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지 않으면 우리는 지탱할 수 없고 하나님이 구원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사망의 그늘에 여전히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두 번째 질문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안도가 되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도대체 우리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라는 거죠. 이 질문입니다. 우리가 먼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세상에 있지 말고 하나님 안에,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경험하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질문이 본인에게 가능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면, 나를 구원하시면, 나를 구출하시면. 근데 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시면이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에도 유사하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부정적인 말이지만 그 중간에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 편에 계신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건져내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그 구덩이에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는 얘기죠. 죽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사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말이 여러분 성경의 신약 성경의 복음서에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언급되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어원으로 따져 들어가면 임마누엘, 그렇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 1절에는요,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다는 과거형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마누엘이라는 말이 여러분 원본에는 과거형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던 과거였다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얘기가 1절인 것이죠. 이미 아까 이야기했어요. 죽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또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사는 것인데, 여러분 그 사는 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셔서 나를 구원하셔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영의 구원이든 육신적인 구원이든 병에서 놓임을 받아야 되는 처지이건 내 삶이 흔들려서 사람과의 관계가 얽혀지고 고통 가운데 있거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로마서 8장 31절 이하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으로 썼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신 것은 뭘 증거하는 거냐면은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약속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여서 아까 말한 내게 필요한 것, 육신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내 삶의 모든 것에서 구원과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위한 모든 장치들이 다 내게 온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두에 아까 복창한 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확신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여주신 하나님의 수많은 약속들과 그 축복의 언약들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철저히 의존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신상이 변화가 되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축복으로 바뀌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께 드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의 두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거든, 삶의 고난 중에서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거든, 뭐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찬양해야 돼요. 근데 오늘 이 찬양이란 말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는 것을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을 찬송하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찬송하라는 말씀이 직접적으로 나옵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우리를 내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직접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7절에 우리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할렐루야. 올무 얘기가 두 번이나 나와요. 이 낱말이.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올무가 되기 쉽습니다. 사냥꾼이 짐승을 잡으려고 쳐놓은, 몰래 숨겨놓은 올무와 같은 것이 우리의 앞길에 놓여져 있는 지뢰밭 같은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그 삶이 그렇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앞에 나와 있는 모든 흉물스러운 것들로부터 그들의 이에 우리가 씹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셨으니, 그 6절로 올라가면 그런 내용이잖아요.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할렐루야. 찬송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구원하시는데 무엇에서? 우리를 위험 중에, 우리의 곤란 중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됩니다. 이 올무와 더불어서 우리를 고치시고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반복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내 삶이 곤고해서 이것이 끊어지지 않아가지고 사냥꾼의 올무에 얽혀진 것처럼 내가 죄의 덫에서 벗어날 수 없지는 않을까, 걱정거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평생 동안 죄의 덫에 걸릴 이유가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이를 사랑하시지만 나는 사랑하지 않으시고 기억하지 않으셔서 영생을 얻는 데는 실패하지 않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주께서 선포하신 그 영생의 삶이 우리에게 있음에 우리가 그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걱정하지 말라, 결코 그런 일이 없다, 최 목사가 무슨 약속을 줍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계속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주가 되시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주실 테니까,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테니까 영원히 죄의 덫에 걸리지도 아니하고 영생의 삶에 실패하는 것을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를 따라 우리에게 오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여 주시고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주실 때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영생의 약속을 받고 하늘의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매우 중요한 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뭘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양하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계속 한 막 가사 붙은 기도를 가지고 곡을 따라서 막 찬송하잖아요. 그것만이 찬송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그 찬송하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설명을 해요. 이렇게 찬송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찬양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 도우셨는가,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온 세계 만방 이웃들에게 전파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전도란 이름으로도 이야기하고 다른 말로 이야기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의 기초에서 보면 그 자체가 찬양이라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삶의 전환을 경험하고 내 삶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 그냥 멈춰져 있지 말고 입술을 열고 영혼을 열어서 다른 사람에게 그 역사를 증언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찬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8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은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그러니까 모든 만방에 지금 시인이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도움이 다 어디서 오는가? 내가 그 도움을 어떻게 받았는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도움을 받았다. 너희들은 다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이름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확실하게 8절 하반절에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 한 번 약속하신 것을 변개치 아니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의의 계보에서 빼는 일이 없고 축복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증거하고 노래하게 될 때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와 긍휼과 건지심의 권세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이름이죠. 하나님의 임재의 이름이에요. 신실하심의 이름, 정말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만방에 선포하라는 겁니다. 곡조가 붙어서 내가 박자가 놓쳐지고 내가 노래를 못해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만방에 전하는 것 자체가 찬송하는 것이고 찬양하는 것이에요. 이런 마가복음 5장에 보면은 불쌍한 사람 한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 사람은 거라사의 광인이라고 알려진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여러분, 형제자매도 부모도 그 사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소리 지르고 난리입니다. 귀신에게 붙들려가지고 무덤과 무덤 사이를 오고 가면서 울부짖고 울고 날마다 거지 행세를 하고 그리고 돌을 가져다가 소마 피부를 긁어대면서 피를 흘려댑니다. 아무도 그를 막아낼 수 없고 귀신 들린 상태에서 놓임을 줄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그곳을 방문하셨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수님께서 그 광인, 미친 사람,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랬더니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이야기를, 내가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멀쩡해지고 아주 거룩한 사람이 되고 주를 따라가고 말씀에 기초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따라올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당부한 말씀이 있는데 마가복음 5장 20절 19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19절 이하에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20절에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이 사람이 할 일은 뭐예요? 주님을 찬송하는 것인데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노라고 평생 주를 따라가겠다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찬양의 방법을 일러주고 계시는 거예요. 네 목소리로 찬송하는 거, 나를 인정하는 거, 나도 너를 사랑한다. 그런데 네가 할 일은 가족들에게 가서 내가 네게 행한 일, 널 구원해주고 귀신을 쫓은 일을 이야기해주고 더 나아가 이웃들에게 전하라 그랬더니 그 지역이 데가볼리라고 하는 지방입니다. 호남 같은 이렇게 넓은 지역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 광인이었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었는데 노임을 받더니 그가 뭐라고 하나 귀를 기울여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치시고 역사하셨거든요. 증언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초해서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귀신에서 노임받은 그 사람이 예수님을 찬송했다, 찬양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변화되고 충만한 은혜를 받을 때 막 몸둘 바를 모르잖아요. 주님을 찬송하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언하는 겁니다. 그 자체가 찬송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두 번째 찬송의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 아주 곱게 권고하는 겁니다. 무엇을 곱게 권고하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격려해 주는 거예요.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한 것이 의원을 의지한 것도 아니고 세상에 있는 지혜자를 의지한 것도 아니고 권력 있는 자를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사냥꾼이 친 올무에서 벗어나고 나를 비방하고 죽이려는 자들에서 내가 구원함을 받았다고 살그머니 부드럽게 권고하는 거예요. 큰 소리로 얘는 것도 좋지만은 권고하는, 그게 찬양입니다.
우스갯소리 하나 해야 되는데 나는 우스갯소리 할 때마다 안 웃을까 봐 막 걱정이 돼요. <laughs> 어떤 덩치가 큰 사람이 비행기를 탔어요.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막 좌석이 막 안 맞아. 이 사람이 이코노미에 탔는데 스튜어디스가 와가지고 아, 이거 안전 그 띠를 좀 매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랬어요. 아, 나 같은 슈퍼맨은 안전띠 맬 필요 없어요. 이랬어요. 스튜어디스가 곤란한 표정을 짓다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슈퍼맨은 비행기를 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나를 슈퍼맨이라고 착각하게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내 힘으로 살 수 있어. 나는 뭐든지 극복할 수 있어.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제일 부적합한 사람이에요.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깨달을 수 없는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어디서 오는가? 세상의 권력과 그 사람의 잘 됨됨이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부터 구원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을 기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내 형제의 자매에게, 이웃들에게 살포시 부드럽게 권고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을 다시 보면 우리의 도움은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이것이 오늘 시인의 고백이거니와 시인은 우리에게 권고하는 찬양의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하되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권고하고 하나님이 행하셨던 능력의 역사를 선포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유일하게 우리를 세상 사람과 차이나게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사냥꾼의 올무와 덫에 걸리고 말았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지 않으셨으면 우리에게는 희망도 없고 구원도 없는 것이다 라고 일러줘요. 여러분, 우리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세상에 있는 돈과 권력과 지혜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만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누가 동행하는데 꼭 필요합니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시인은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죠. 그 속에 우리의 구원이 있고 우리의 찬송이 있고 우리의 삶에 참된 의미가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언제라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